What's up 유튜브, 안녕하세요, 아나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페이스북의 아성을 무너뜨릴 새로운 뉴미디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근데 뉴미디어라고 얘기를 해도요, 여러분, 아직까지는 ROAS 광고 수익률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고효율 광고라는 어떤 프레임 안에서 봤을 때는 페이스북을 압도할 만한 플랫폼이 없긴 해요. 페이스북이 현재까지는 단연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는 있는데요. 사실 페이스북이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지금 페이스북의 이용자 수는 반토막 가까이 났고요. 물론 그 중에 일부분을 인스타그램이 좀 흡수를 하긴 했으나 여전히 페이스북의 이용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페이스북이 광고 자체를 성과 중심, 그러니까 페이스북의 여러 가지 광고 캠페인들에 대한 목표를 설정할 때 전환 성과를 목표로 광고를 했을 때 가장 효율이 높은데, 그 외에 게시물 참여 광고라든지 링크 클릭 광고라든지 여러 가지 광고들에 대해서는 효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아마 내가 봤을 땐 이 전환 성과 캠페인도 줄어들지 않을까 앞으로, 뭐 그렇게 예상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케터라면요, 언제까지나 페이스북에 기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뉴미디어를 지속적으로 발굴을 해내야 되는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페이스북의 아성을 위협하는 새로운 뉴미디어를 찾았다. 그리고 그건 다음번 영상에서 공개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영상 올리고 지금 한 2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이 2주 동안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든 뭐 제 개인 톡이든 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단톡이든 뭐 여러 가지 채널에서 계속 그 얘기만 물어봐요. 대체 페이스북의 아성을 위협하는 그 새로운 뉴미디어가 뭡니까? 그래서 찍어놨어요. 찍어놓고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이제 라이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영상으로 좀 약하더라고. 그래갖고 오늘 새로 아예 생짜로 찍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뉴미디어 과연 뭐가 있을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먼저 이 첫 번째 뉴미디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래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곳, 뭐 유튜브입니다. 싱거우시다고요? 근데 그렇게만 보실 게 아니에요. 진짜 유튜브에 대한 포텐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저조차도 놀랄 정도예요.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는 그냥 단순하게 동영상을 시청하고 공유하고 뭐 그런 서비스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 시간이, 말이 이상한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 1위! 그게 바로 유튜브죠. 유튜브는 뭐 0세부터 50대, 60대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유튜브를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것이 어떻게 보면 페이스북 독식 시장에서 돌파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 유튜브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첫 번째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내가 운영을 함으로 인해서 유튜브 구독자들과 소통을 하고 이걸 통해서 브랜딩하는 것, 이런 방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에 광고가 나가잖아요. 그 광고를 집행을 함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 외에도 이제 구독자가 많고 잘 나가는 유튜버를 섭외를 해서 PPL이나 혹은 branded 컨텐츠로 뭐 홍보를 하는 방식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그런 건 누구나 돈만 있으면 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든지 아니면 유튜브에 광고를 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그런 의구심은 있어요. 여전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 그러니까 마케팅을 두 가지로 구분해보자면 브랜딩 마케팅과 브랜드 마케팅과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퍼포먼스를 뽑아내는 효과보다는 브랜딩에 조금 더 뭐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 퍼포먼스 영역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오죽했으면 제가 이 채널을 개설했을 때 여러분 제일 먼저 올린 컨텐츠가 뭐죠? 맞습니다. GDN과 관련된 컨텐츠죠. 이 구글 Ads는 유튜브뿐만이 아니고 뭐 구글 애드센스 수익을 얻기 위해서 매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블로거 분들, 뭐 굉장히 다양한 구글 애드 네트워크의 광고가 송출이 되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유튜브에 나가는 그런 광고들이 퍼포먼스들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클라이언트 중에서 DB를 취득하는 업종이 있어요. 광고를 통해서 DB를 취득을 해서 뭐 콜을 TM 상담원들이 콜 돌려가지고 매출을 발생시키는 그런 업종들에 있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페이스북이 단연 압도적이죠. 퍼포먼스 면에서 봤을 때 DB를 따내는 비용, 그러니까 전환 비용이죠. 이 CPA 단가가 굉장히 낮고 뭐 DB 질도 우수한 편이에요. 그래서 페이스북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GDN을 제가 집행을 하면서 GDN의 최적화 과정을 거치면서 아, GDN도 거의 페이스북에 준하는 퍼포먼스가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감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처음에 올릴 때 GDN을 가장 먼저 올렸던 부분들도 그런 목적이 있어요. GDN의 퍼포먼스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GDN 광고를 집행하면 광고가 어디에 송출이 된다? 네, 맞습니다. 유튜브에 송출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의 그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단순하게 내가 뭐 채널을 만들어서 뭐 채널을 키워가지고 유튜브 조회수 수익, 애드센스 수익을 먹는 뭐 그런 방식도 있을 거지만, 유튜브가 광고의 매체로서, 광고의 인벤토리로서도 굉장히 높은 퍼포먼스를 뽑아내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뉴미디어로는 유튜브, 그리고 유튜브라기보다 조금 더 포괄적으로 넓혀서 구글 Ads, 구글 GDN이었죠, 과거에. 그 구글 Ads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굉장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잠재성을 지닌, 페이스북의 퍼포먼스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천드리는 뉴미디어가 뭐냐? 여러분들 틱톡이라는 앱 아시나요? 저는 이 틱톡이 가진 잠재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이 틱톡이라는 앱이 물론 지금은 10대 이하의 사용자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20대들도 틱톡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인스타그램이 채워주지 못한 어떤 갈증들을 틱톡이 채워주고 있는 듯한 느낌? 아마 틱톡에 대한 점유율은 점점 더 높아질 걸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이 틱톡에는 수익 창출 모델이라든지 뭐 유료 광고들이 페이스북이나 GDN처럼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영상 컨텐츠를 공유하고 서로 이제 즐기는 그런 목적으로서 틱톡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알고 있는 한 사장님의 사례, 이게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다 공개하기가 조금 애매해. 이거를 공개를, 왜냐하면 그 사장님이랑 <laughs> 협의가 안 된 내용이어가지고, 그 사장님이 이제 틱톡에서 어떤 물건, 보통 중고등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물건을 파세요. 뭐 뷰티 쪽이겠지요? 화장품이겠지요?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그거 파시는데 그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샥, 샥, 샥 얼굴이 달라지는 막 그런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이게 뻥 하고 터졌어요, 틱톡에서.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의 매출이 7배가 늘어났다. 제가 가급적 이 사장님을 좀 꼬셔가지고 뭐 술을 좀 사드리든지 꼬셔가지고 직접 이 사장님의 얘기를 뭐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보스 커뮤니티에 가보면은 이 틱톡의 성공 사례 하나가 또 나와 있어요. 아이보스의 근육도리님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하시고 이런 강사님이 직접 본인의 사례를 공유해 주신 부분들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틱톡이라는 앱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지금은 비록 연령대가 낮아요, 이용자층이. 그래서 주 구매력을 갖춘 그런 사람들이 활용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들이 조금만 지나면 구매력을 갖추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들에게 익숙한 플랫폼 틱톡일 거란 말이에요. 이 틱톡이 그때 가서는 굉장히 커머스에 큰 도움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 틱톡이 영상 컨텐츠가 전파되는 속도가 굉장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유튜브 이런 것보다 훨씬 빨라요. 틱톡 하는 사람들은 그냥 막 촉촉 다 알아. 그래서 여러분 띠에라고 아시죠? 띠에. 띠에라는 분이 있는데 초등학생 유튜버인데 구독자 40만, 바다포도 먹는 어떤 ASMR 컨텐츠로 굉장히 크게 조회수를 뽑아내다가 최근에 막 우리나라 막 인성 쓰레기 같은 이런 그런 놈들이 막 신고 테러를 해가지고 영상이 다 날아갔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알기로는 틱톡에서 팬을 많이 갖추고 나서 유튜브에 진입을 하면서 굉장히 안착한 그런 케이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 틱톡이라는 플랫폼 자체가 지금 당장의 어떤 퍼포먼스를 내기보다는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은 플랫폼이다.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충분히 대체할 만한 그런 잠재성을 지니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얘기를 해드리는데 저번 영상 때도 한번 언젠가 언제 영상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보면요, 40, 50대 문화가 밑으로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40, 50대가 등산이 취미라고 해가지고 막 등산 카페, 등산 동호회 이런 것들이 막 생겨나고, 이분들의 그런 등산 문화가 20대, 30대 혹은 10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유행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없어요. 반대로 10대, 20대 애들의 문화가 40대, 50대까지 올라가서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은 굉장히 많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은 틱톡이 비록 구매력을 갖추지 못한 친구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막 1, 20대 위주이고 하다 보니 뭐 크게 뭐 플랫폼으로서의 가치가 얼마나 있겠냐 이런 뭐 회의적인 시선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향후 2, 3년 뒤에는 틱톡도 이 온라인 마케팅 시장에서 굉장히 유용한 플랫폼으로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그것도 네이버가 동영상 콘텐츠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 우리나라는 어쨌든 간에 네이버 공화국이니까요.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고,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틱톡은 굉장히 큰 잠재성을 지니고 있다. 자, 이 두 가지 플랫폼을 제가 이용을 해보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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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놀라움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뭐 지금은 잘 나가죠. 5년 뒤에도 잘 나갈까? 거기엔 잘 모르겠어요. 그럼 5년 뒤에 누가 대체할까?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유튜브와 틱톡 그리고 구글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충분히 그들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컨텐츠 세 줄 요약. 1. 페이스북의 아성을 무너뜨릴 새로운 뉴미디어에는 유튜브와 틱톡이 있다. 2. 물론 아직까지는 퍼포먼스를 뽑아내는데 가장 최적인 플랫폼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다. 3. 하지만 그들은 언제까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지 모르고 2, 3년 뒤가 되면 유튜브와 틱톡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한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마케터 anarchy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마케팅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